자리 한번 녹화해 보려고 합니다. 명제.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문제 풀어서 사진으로 보내달라 했더니 휴대폰에 열심히 지금 보내주고 계셨어요. 보낸 친구들 고맙습니다. 이번 이거 하고 나서도 꼭 보내주세요. 근데 이거 명제 자리를요, 한 시간에 끝내랬더니 명제와 조건 요 뒤에 요 자리를 한 시간에 끝냈더니 너무 많아요. 그래서 2시간 동안 하겠습니다. 그냥 2시간 동안 편안하게 2시간 걸쳐서, 그러니까 이번 주 여기까지만 하겠다는 거죠. 걸쳐서 할 테니까 편안하게 그냥 문제도 조금씩 조금씩 편안하게 푸세요. 괜찮습니다. 그건 수업 중에 선생님이 영상에서 틀어놓고 말로 얘기할게요. 다시. 자, 수학은 명제 자리요. 수학의 증명은 반드시 명료해야 한다. 이 말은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배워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배워야 될 내용이 많아요, 지금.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사람인데 뭐 이걸 비트로 읽나 봐요. 수학의 기초에 관한 고찰이라는 책에서 강조한 사상이라고 생각이라고 합니다. 명제가 뭐냐? 명제 되게 중요해요. 명제. 여러분 이번 시간에 해야 될 건 명제와 조건의 뜻을 알고 모든 어떤을 포함한 명제를 이해한다. 모든 어떤이 포함된 명제 이해하는 건 다음 시간에 따로 하겠습니다. 따로 2시간에 걸쳐 녹화한다고 했죠 아까? 자, 준비하기 먼저 보죠. 전체 집합은 4보다 작은 자연수래요. 그럼 뭐예요? 1하고 2하고 3이 있죠? 그쵸? 4보다 작은 거니까. 자, 이것이 부분집합 A 뭐예요? 뭐죠? 1, 3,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원래 따지면 여기는 뭐가 있죠? 원래 따지면 마이너스 3도 있고 1도 있고 그래야 돼요. 그죠? 이걸 쓰면 안 되고요. 이거 위에 전체 집합, 이거 부분 집합에 대한 걸 썼으니까 이걸 다 쓰시면 안 되고 뭐라고 써야 맞아요? 1만 써야 맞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명제와 그 부정 한번 보죠. 뭔가. 자, 마그마나 용암이 식은 후 굳어서 만들어진 암석을 화성암이라고 합니다. 그죠? 저 선생님도 이번에 알았어요. 화성암. 잘 몰라요, 실은 이런 거. 화성암이다. 근데 화성암 종류에는 현무암도 있고 화강암도 있고. 현무암 우리 제주도 가면 많이 보죠. 이런 거 구멍 뻥뻥 뚫린 제주 뭐뭐뭐 이렇게 할 때 막 하잖아요. 그죠? <laughs> 화강암도 있어요. 화강암 우리 건축물 지을 때 바닥재 같은 거 많이 쓰죠. 판판한 돌 많이 씁니다. 바다 또는 호수 밑바닥에 퇴적물이 쌓인 후 굳어서 만들어진 암석인 퇴적암이 따로 있는데 여긴 사암, 이암 그렇답니다. 사암은 모래사자 뭐 이런 것 같아요. 그죠? 이암.
다음 문장 중에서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것을 말해보자. 현무암은 화성암이다. 맞아요, 안 맞아요? 화성암 속에는 현무암도 있고 화성암도 있댔죠. 그죠? 위에 여기, 그죠? 여기 요 자리. 그럼 얘도 현무암 화성암이다. 맞죠? 이거 맞는 말입니다. 근데 화성암은 퇴적암이다. 아니죠? 퇴적암은 뭐가 쌓인 거랬죠. 화성암은 용암이 굳어서 만든 거고, 이건 거짓이죠. 그죠? 다음에 사암은 단단한 암석이다. 단단할까요? 얼마나 단단할까요? 이거는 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죠? 사암은 단단한 암석이다. 자, 위의 생각열기에서 1은 참이고 2는 거짓인데 이와 같이 이 말 잘 보세요. 참 또는 거짓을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 예를 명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위에 1번, 2번 여기 이건 둘 다 명제인 겁니다. 명제. 그죠? 근데 얘는 3번은 단단하다는 기준이 명확치 않아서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할 수 없어요. 얘는 명제는 아닌 거예요. 명제가 아니다. 얘는 명제고요. 1, 2번은. 자, 참인지 거짓인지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게 명제입니다. 그죠? 여기 사람의 주장 중에는 내 말이 옳다와 같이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하기 어려운 것도 있고 참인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는 거짓인 것도 있고. 근데 수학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수학에서는 참 또는 거짓을 분명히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만 다룹니다. 자, 그래서 그럼 어떤 거냐? 보기에서 보세요. 유리수는 실수이다. 맞는 말인가요? 유리수는 실수죠. 실수를 구성하는 건 유리수가 있고 무리수가 있고, 그죠? 하지만 유리수이기만 하면 다 실수는 맞는 말이죠. 근데 2의 제곱은 5보다 크다. 잘못된 말이죠. 분명히 잘못됐어요. 4가 5보다 크다는 말은 잘못된 거짓인 건 거짓이지만 분명한 명제입니다. 명제라는 말 착각하면 안 돼요. 왠지 명제는 참이어야만 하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명제는 참인지 거짓인지 분명히 구별할 수만 있으면 명제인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인생은 아름답다. 어떻게 아름다울까요? 뭐가 아름다운 걸까요? 인생이 아름답죠, 실은. 선생님은 이 말은 명제였으면 좋겠구만. 살아있는 그 자체는 다 아름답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무슨 갑자기 감성적이 됐네요. 그죠? 아름답다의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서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할 수 없다. 이건 조금 다른 문장 썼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런 문장 말고. 그죠? 자, 다음 중에서 명제를 찾고 명제인 것은 참거짓을 판별하고 명제가 아닌 건 참인지 거짓인지 쓸 수가 없죠. 그죠? 자, 파이는 유리수이다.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이건 명제 맞습니다. 명제고요. 명제는 맞는데 거짓인 명제입니다. 그죠? 파이는 무리수죠. 한강은 긴 강이다. 길긴 길은데 뭐보다 길을 거냐? 글쎄요. 그죠? 전 세계적으로 바라보면 한강보다 더 길은 강들도 많죠. 이건 명제가 아닌 거죠. 명제가 안 됩니다. 얼마만큼 긴지 명확하지 않아서. 2 더하기 3은 5이다. 이거는 명제 맞고요. 그죠? 명제 맞죠? 참인 명제입니다. 그죠? 자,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는 A 합집합 B의 부분집합이다. 이거 명제 맞습니다. 명제고요. 참인 명제예요. 그죠? 항상 참이죠? 참인지 거짓인지 명확하게 알 수만 있으면 명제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자, 근데 이제 명제에 대해서 어떤 명제 P가 있어요. 그 P에 대해서 이거 아니다라고 부정. 이거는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는 이제 나는 너를 부정할 거야. 뭐 이런 의미예요. 아니다. 를 기호로 이렇게 써요. 이걸 그냥 읽을 때는 선생님들은 not P로 읽습니다. Not P, 아니다, not P 이렇게 읽어요. 그냥 선생님은 그렇게 읽을게요. 그래서 명제 P가 참이면 not P는 거짓이고요. 당연하죠. 그걸 부정해놨으니까. P가 거짓이면 not P는 참이고요. 부정의 부정은 참이고요. 아, 부정의 부정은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고요. 아, 참이란 말 잘못했습니다. 어떤 명제를 부정한 거에 또 한 번 부정을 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명제 3은 홀수이다. 이 말은 참이죠. 근데 이걸 부정해버리면 3은 홀수가 아니다가 되고 거짓이 되는 거예요. 명제 1은 4보다 크다는 거짓이죠. 거짓이죠. 1은 4보다 작으니까. 근데 그 부정은 1은 4보다 작거나 같다. 요 부등호 바뀌는 건 잘 보세요. 등호 표시가 붙고 안 붙고 따라갑니다. 이건 참이 되죠. 이해되시죠? 자, 다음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그것의 참 거짓을 판별해봐라. 7은 소수이다. 이거는 맞아요, 안 맞아요? 이건 맞는 말이죠. 7은 소수 맞죠? 네, 맞습니다. 근데 부정은 7은 부정은 뭐라고 쓰면 돼요? 부정 이렇게 써놓고 7은 소수가 아니다 이렇게 써요. 그죠? 아니다. 이거는 거짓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네요. 그죠? 이거는요. 2는 루트 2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요? 거짓인 거죠? 그럼 이거의 부정은 뭐라고 써야 맞아요? 부정은 2가 루트 2보다 크다 해놓고 이건 참인 거죠. 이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네. 자, 그럼 조건하고 진리집합이라는 건 뭐냐? 진리집합. 진리집합. 잘 보세요. 어떤 조건이 있는데 그걸 만족시키는 원소들을 뽑아놓은 걸 진리집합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러면 진리집합이라고 하는 건 어떤 조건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이런 뭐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야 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요.
변수를 하나 만들었어요. X를 포함하는 문장이 있는데 x는 10의 약수이다 라고만 써놨어. 그러면 x가 뭔지 모르니까 10의 약수는 뭔지 알죠? 1하고 2하고 5하고 10하고 이게 4개 있는 거 알아요? 그죠? 그럼 x가 그 자체로는 참거짓을 판별할 수 없어요. 이 말은. 그죠? 근데 x의 값이 정해져. 뭘로? 뭐 1이나 2나 5나 10 중에 하나면 참이 되죠. 근데 그거 말고 한 3이나 4나 이래버리면 거짓이 되겠죠. 그렇죠? 이 얘기예요. X가 2면 참이 되고 3이면 거짓이 되고. 그죠? 이와 같이 변수를 포함하는 문장이나 식 중에서 변수의 값에 따라 참이나 거짓을 판별할 수 있어야 돼요. 너 판별할 수 없으면 안 돼. 판별할 수 없어. X는 아름답다 이래버리면 X에다 뭘 넣어야 되냐고요. 판별할 수가 없죠. 그럼 안 된다고요. 그럼 막연한 거 말고 딱 판별할 수 있는 그런 거. 판별할 수 있는 것을 조건이라고 한다. 조건. 그리고 이 조건 이제 명제의 부정과 마찬가지로 조건 P에 대해서 P가 아니다를 조건 P의 부정이라고 할 거고요. 이것도 똑같이 not P로 씁니다. Not P로 똑같이 써요. 그죠? 모양 이해되시죠? 위랑 같이. 그 다음에 전체 집합 U의 원소 중에서 조건 P를 참이 되게 하는 모든 원소의 집합을 진리집합이라고 부를 겁니다. 진리집합이라고. 그 다음에 이 진리집합은 여기서 조건을 small p로 썼으니까 진리집합은 large P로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상제 일반적으로. Q면 large Q를 쓰겠죠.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참이 되게 하는 거. 우리 방정식하고 원리는 비슷해요. 방정식은 뭐였어요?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식. 이게 방정식이잖아요. 그것 중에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만 모아서 해 또는 근 이렇게 불렀었잖아요. 비슷한 상황입니다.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자, P의 진리집합. 자, PX는 홀수이다. 홀수면 1, 3, 5, 7, 9 이렇게 나가겠죠. 그죠? 이거의 부정은 not P 그러면 이거랑 반대. 전체 집합 U에서 빼야죠. 이거를. 전체 집합 U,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이 P 집합을 뺀 거. 이거요. 이거. 이해되시죠? 자, 전체 집합 U가 자연수의 집합인데 조건 X가 8보다 작거나 같다에 대하여 P의 진리집합 어떻게 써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써라고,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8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1, 2, 3, 4, 5, 6, 7, 8 이렇게요. 그죠? 진리집합과 not P의 진리집합 뭐라고 쓰면 돼요? Not P는 P의 여집합. 그래서 여기를 9, 10, 11 하고 점점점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쵸? 어렵지 않죠? 네네네네.
자, 명제 P면 Q이다의 참 거짓 요거까지만 할 거예요. 여기 페이지까지만, 여기까지만 하고 그 뒤는 나중에 한다고 했어요. 아까. 자, 명제 P면 Q이다의 참 거짓이다. 두 조건 PQ로 이루어진 명제 P면 Q이다는 기호로 이겠습니다. 이제 오, 화살표 요 표시 되게 중요해요. P면 Q이다. 요거 요거. 그래서 여기서 앞에 거를 가정, 뒤에 걸 결론 이렇게 얘기해요. 예를 들어 명제 x equal 3이면 x제곱은 9이다. 요 앞에 이게 가정이고 이 결론인 거죠. 결론인 거죠. 이 말은 맞아요, 안 맞아요? x가 3이면 x제곱은 9. 맞는 말이죠, 이거는. 맞는 말입니다. 자, 명제 P면 Q이다 해서 조건 P가 참이 되는 경우, 참이 되는 모든 경우에 조건 Q도 참이 되면 그 명제는 참이고, 조건 P는 참인데 조건 Q에 대해서는 거짓이 되면 그 명제 자체가 거짓이고. 뭔 말이냐고 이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즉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 large P large Q에 대해서 요렇게 성립하면 참이에요. 이렇게. 이건 진리집합으로 푸는 게 편합니다. P면 Q이다. 그럼 위에서처럼 요게 P인 거죠. 요게 Q인 거고, 그죠? Large P는 그럼 뭐가 돼요? 3인 거고요. 그죠? Large Q는 뭐가 되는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3하고 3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보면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거 맞죠? 부분집합 맞죠? 그죠? 그래서 이건 참인 명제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명제 P이면 Q이다에 대하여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 large P, large Q라고 할 때 P가 large P가 large Q의 부분집합이면 참이 되고요. 이해되시죠? 또 참이면 부분집합이 돼야 돼요. 진리집합끼리. 그 다음에 부분집합이 안 되면 거짓이고 거짓이면 부분집합이 안 되고 이렇게 같이 갑니다. 같이. 자, 예제 1번 보죠. 다음 명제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여기는 진리집합이 뭐예요? x가 2면 x제곱은 2x이다. X가 이게 large p라고 하면 얘는 2만 있는 거죠. 여기는 large q라고 하면 여기는 0도 있고 2도 있고 그래요. 그죠? 이렇게 부분집합 맞죠? 이건 참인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소수가 있어요. 소수 뭐예요? 소수는 2, 3, 5, 7, 11 막 이렇게 가죠. 많아요. 홀수는 1, 3, 5, 7, 9, 뭐 11 쭉 가죠. 그죠? 언뜻 보기에는 소수면 홀수일 것 같지만 2 하나가 안 들어가죠. 이게 large P고요. 이게 large Q라고 치면 2 하나가 안 들어가죠. 그래서 large P가 large Q의 부분집합이 아니죠. 그래서 이건 거짓인 문장이 됩니다. 자, 명제에 이런 조건문이 있는, 조건이 있는 명제들은요, 진리집합으로 푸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요 중요한 말 하나 또 있네요. 여기 요 자리, 요 자리, 여기 왜 찾았어요? 명제가 거짓임을 보이는 예를 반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명제가 거짓이라는 걸 증명하려면 반례만 찾으면 돼요. 반례는 한 개만 있어도 됩니다. 자, 문제 4번만 풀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다음 명제의 참 거짓을 판별하시오. X가 9보다 작거나 같으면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 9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 3보다 작거나 같지 않은 거 있죠. 뭐 한 여기서 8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죠. 이런 것들은 여기에는 들어가지만 여기에는 안 들어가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죠. 아, 명제는 맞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아, 그래요? 4의 배수는 짝수이다. 그럼 large P라는 진리집합 써보죠. 뭐가 되는 거예요? 4, 8, 12, 쭉 16 하나 더 쓸까요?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그럼 Q라고 하는 집합은 뭐가 돼야 돼요? 진리집합은 짝수이다. 짝수. 2, 4, 6, 8, 10 이게 쭉 가겠죠. 그죠? 이 따지니까 P가 Q의 부분집합이죠. 맞죠? 네, 그래서 이거는 참인 명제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네. 명제는 참, 거짓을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문장이 명제고요. 그 중에서 참인 명제도 있고 거짓인 명제도 있고. 다시 얘기하지만 거짓인 문장을 놓고 명제가 아닌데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가끔 이렇게 헷갈릴 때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일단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모든이나 어떤이 들어있는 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